뉴스파인드 진행을 맡은 앵커 김종훈입니다. 예, 오늘의 주제는 어제 하루 종일 뉴스를 뜨겁게 달궜던 윤석열 엑스파일에 더 보탬이 된 이재명 엑스파일입니다. 예, 제가 왜 어제도 논란이 됐던 엑스파일에 대해 논하고자 하냐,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윤석열 엑스파일에 대해서 시청자 여러분도 궁금한 게 많을 겁니다. 예, 사실 저도 궁금한데요. 그래서 윤석열 엑스파일에 대해서 한번 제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하루 종일 뉴스를 뜨겁게 달궜죠. 그런데 오늘 또 이재명 엑스파일이 터져 나왔습니다. 지금 여야가 공방을 벌이고 있는 윤석열 엑스파일 총 6장입니다. 어제 돌았던 건데요. 제가 내용을 하나하나 다 뜯어 살펴봤습니다. 근데 사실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마치 무언가 있는 것처럼 의혹을 제기하고 하지만 기존에 나왔던 뉴스 짜깁기 수준에 불과합니다. 뭐 장모 의혹 다 나오고 있던 말들 뭐 독자 여러분도 다 아실 겁니다. 그리고 또 기존에 검찰에서 지냈던 선후배들, 이 선후배들을 책사, 그리고 거대 뭐 악의 카르텔이니 누가 봐도 의도가 있는 네거티브스 공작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합니다. 사실은 언론에서 다룰 가치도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지금 시대가 지금이 2021년입니다. 정말 쌍팔년도에서나 다뤘을 만한 이런 네거티브 공작 정치 저는 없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럼 이재명 엑스파일은 무엇이냐? 똑같죠. 뭐 여당은 여당이 한 것이 아니다. 야당이 만든 것이다. 야당은 모를 일이다. 그 대선 후보는 나오게 되면 저희가 충분히 검증을 거칠 시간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굳이 왜 이렇게 찌라시 돌리듯 돌려서 어제도 뉴스 내용이 다 엑스파일입니다. 6쪽 엑스파일. 그러니까 오늘 또 당장 김부선 씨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예, 이재명 도지사 엑스파일이죠. 제가 이 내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배우 김부선 씨가 이재명이 인간이라면 윤석열 X파일을 언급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라고 말을 했습니다. 예, 이 이재명 지사의 연인관계였다고 주장을 해오고 있는 김부선 씨인데요. 23일 페이스북 내용을 보면 사실은 내게도 이재명과 그 일가 엑스파일이 있다. 나만의 엑스파일이다. 지극히 사적인 것이라 침묵하기로 했다고 썼습니다. 저도 궁금한데요. 뭐가 지극히 사적일까요? 예, 최근 이 지사는 이른바 윤석열 X파일 관련해서 저도 요약된 걸 본 적이 있다. 정치세계에 조금 일찍 들어오고 유사한 경험이 많으면 뭐 거쳐야 될 과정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김 씨는 이재명 씨 경고합니다. 반칙하지 말고 정책으로 경쟁하라. 그러면서 이따위 카드라 통신을 시대의 청춘들이 믿을 것 같은가? 당신은 대체 어느 별에서 왔나? <laughs> 정말 어느 별에서 왔나? 저도 이런 네거티브 공장에 대해서는 같은 생각입니다. 2021년에 지금 저희는 정책이 산재해 있습니다. 집값 폭등, 지금 LH 사태로 빚은 3기 신도시 문제, 또 뭐 항간에서 그런 말을 많이 하죠. 이 지사가 가장 하기 싫어한다는 단어, GTX 김부선 문제입니다. 예, 저도 김포에 이사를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이 지금 있는 마당입니다. 그런데 김포에 사는 시민들이 왜 또 분노할까요? 이 김부선에 왜 이렇게 분노할까요? 김포 부천간 오가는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런 지역 현안들이 산재해 있어요. 시민들은 교통이 불편하고 교통지옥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김포 시민들은. 인천 검단. 그러면 정책을 가지고 나와야죠. 정책을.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야당도 그렇고, 저는 왜 지금 이준석 돌풍이 불고 있겠습니까? 이준석이 공정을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의 가장 문제가 지금 뭡니까? 내로남불입니다. 내로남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 국민의힘한테 욕할 때는 언제고 지금 이런 네거티브? 물론 오늘 뉴스에서는 이 공작을 펼친 게 누군가 공방이 많습니다. 어디서 나온 것인가? 엑스파일이 서로 모르겠다고 이야기들 하고 있죠. 서로 모르겠다고. 이 6쪽 엑스파일을 볼만한 사람은 다 봤을 겁니다. 그 엑스파일 누가 만들었나? 들끝놀 정치권, 이런 뉴스들이 나오죠. 심지어 엑스파일 논란 때문에 윤석열 지지율이 흔들리고 단숨에 최재형 감사원장이 6위로 치고 올라왔다는 설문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도대체? 저는 시대가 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왜 시대가 젊은 정치인을 원할까요? 저는 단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너무 부패하고 썩고 비리, LH 지금 앞서 그런 분들이 많잖아요. 응? 보좌관의 이름으로, 조카의 이름으로 주변에 땅 사놓고 문화의 거리를 만든다든지, 어? 아니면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상가를 산다든지, 이 모든 것들이 젊은이들에게 상실감을 주는 겁니다. 상실감을. 공정하지 못한 인천국제공항 사태 왜 일어났겠습니까 지금? 젊은이들은 좌절합니다. 좌절. 그냥 시험을 쳐서 공평하게 갈 수 있는 기회라도 만들어 달라. 이 공정이 무너졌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준석 당대표가 공정, 공정을 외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21세기에 아직까지도 실체도 드러나지 않는 윤석열 X파일, 기존에 다 나왔던 뉴스, 또 추적해서 조사한다고 이야기가 나오니까 또 들어가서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저는 마찬가지로 오늘 김부선 씨가 저런 주장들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김부선 씨는 지극히 사적인 일이라고 함축하고 말았습니다. 저는 이재명 지사에 대한 엑스파일도 이런 식으로 돌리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의혹이 있으면 직접 풀고 직접 가서 이야기하고 공론의 장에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뒤에서 카더라 통신 많은 피해를 낳았죠. 예전에 김대업 사건, 뭐 각종 무슨 정치 공작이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았습니다. 정책 선거를 해야죠. 정책 선거를. 지금 많은 코로나19로 고통스러워하는 국민들, 빈 상가로 고민하는 지금 상가 주인들 모두가 살기 좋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어제도 제가 소주를 한잔 했는데요. 이런 뉴스들을 보면 술 먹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듭니다. 뭐가 즐겁겠습니까? 뭐가? 국민들이 뭐가 좋겠습니까? 하도 엑스파일이 많이 돌아서 또 다른 엑스파일이 돌고 있더라고요. 그 윤석열 X파일 중에 제가 웃겨서 하나 뽑아봤습니다. 윤석열 후보와 이준석 <laughs> 당대표 궁합입니다. 궁합. 얼마나 웃깁니까? 하도 네거티브하고 이간질을 하는 것 같으니 누군가가 만든 것 같습니다. 70% 적합하다.
아니, 이게 뭡니까 지금 21세기에. 저는 오늘 뉴스 중에 몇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예, 지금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현 여당에 지금 방법이 있다면 훔쳐오고 싶은 마음이다. 그럼 훔쳐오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정책을 내놔야죠. 저는 정부 관계자가 이런 말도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종부세, 4명 중 1가구인데 오늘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공동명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또 땜질식 대책을 꺼내든 겁니다. 제대로 만들어야죠, 제대로. 아, 도대체 정책을 몇 번을 만듭니까? 아니, 진짜 생각만 해도 짜증이 나요. 생각날 때마다 내놓는 게 정책입니까? 무슨 패스트푸드예요? 저는 정말 정치권이 변해야 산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을 무시하면 안 됩니다. 코로나도 얼마나 많은 상인들이, 중소상공인들이 먹고 살기 힘듭니까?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2030은 내 집 마련의 꿈을 포기한 지 오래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재테크라도 하고 싶죠. 그래서 비트코인에 투자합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정부는? 비트코인을 제도권 안으로 넣어서 세금은 걷겠다고 하죠. 규제만 하는 겁니다. 규제만. 보호를 해줘야죠. 보호를. 비트코인이 폭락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호해 줄 겁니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멀리 내다보는 정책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나올 대선 후보님들은 정책 경쟁을 해야 됩니다. 그동안 28번의 부동산 실기 대책. 대책이 아니고 제가 볼 때는 정말 내로남불입니다. 내로남불. 집 가지고 부자 된 사람은 좋겠죠. 정부 여당에도 많지 않습니까? 경실련에서도 오늘 자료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우리 가난한 청춘들을 어떻게 잘 살게 해줄 것인지, 우리 미래 세대들이 어떤 대안을 가지고 살 것인지, 이런 정책을 가지고 선거를 해야죠. 이런 네거티브 하는 사람들은 다 떨어뜨려야 됩니다. 심판해야 됩니다. 예, 오늘을 제가 너무 좀 이런 암울한 이야기들 하다 보니까 많이 흥분한 것 같습니다. 이런 스캔들이나 의혹 제기 이런 것도 그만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앵커가 고른 한마디는 네거티브 좀 하지 맙시다입니다. 이 네거티브는 실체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끌어내리는 전략에 불과합니다. 앞으로는 수많은 정책으로 국민들한테 기쁨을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번째 방송인데요. 아직 어설픈 점이 많습니다. 디지털 조선TV 독자 여러분들 너그럽게 봐주시고요. 더 열심히 해서 재밌는 뉴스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